어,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찾아뵙게 됐어요. 네. 어, 이- 뭐야, 뭐, 뭐야, 뭐야. 네. 아무튼, 이번 시간에 뭘 할 거냐면은, 어, 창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이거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게 지금 보면은, 짧은 둔기하고 창하고 비교된 그런 자료거든요. 이거 나무 위키에 있는 거예요. 나무 위키에 없으면 세상에 없는 지식이죠. 네. 그래서 지금 창을 보면은, 낮은 체력 소모. 왜 이거, 왜 여기에 주목했냐? 제가 지금 체력이 낮아요. 네 칸인가 그래. 근데 단점은 낮은 무기 내구도에 있죠. 근데 저는 지금 물건 관리가 레벨이 오예요. 네, 그래서 음, 창을 올려볼 거예요. 창은 저번에 갖고 놀다가 일 레벨이 올랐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창을 음, 좀 들고 있는 거 하나, 등에 메고 있는 거 하나, 가방에 여덟 개 이렇게 해서 총 열 개가 있고, 이 열 개로 좀비를 얼마나 죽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오백구십사 마리 지금 현재 잡았고, 열 개 다 썼을 때 몇 마리 잡았는지 확인을 할 거예요. 가, 가볍게 기술은 지금 조용한 발걸음 영, 은밀한 움직임 영, 조준 영. 굉장히 사나이다운 스탯이죠. 네. 한번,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주유소 근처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거기 왠지 좀비가 많을 것 같고, 좀 꽤 좀비가 많죠. 이 차는 지금 놀러 갔다가 구해온 거예요. 기-, 기존에 찾았던 그 붕붕이는 버렸습니다. 네. 저, 여기 지도 보면 파란색이 호수고, 이 보라색이 그 주유소 있는 그 거기 존이거든요. 네, 한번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어, 능숙한 달리기 올랐네? 더 빨라졌죠? 어, 흑인이라서 더 빨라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네. 여기 좀비가 있나? 어, 있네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이, 이렇게 창은 일격 모션이 뜰 때가 있어요. 그래갖고 굉장히 좋죠. 경직인데 이게 다행, 다행스러운 거는 주위에 좀비가 많으면은 이렇게 찌르면서 경직 모션이 안 떠요. 네, 그건 다행입니다. 어, 좀비가 좀 많네요. 어, 좀 많다.
네, 좋습니다. 창은 거리가 짧으면은 밀치는데 좀 그 밀치는 거리가 좀 멀어요. 공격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네, 조-, 좋아요. 자, 유리창은? 아, 이걸로 깨면 안 되겠구나. 일단은 유리창 치워주고. 넘어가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그냥 기다리죠. 여기 밖에 있는 좀비들 정리하면서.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일단은 좀비가 넘어올 때까지 좀 쉬었다가 할게요. 아이고, 또 위에서도 좀비가 내려오네. 음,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창이 은근히 좋은 것 같아. 이 쇠스랑 찾으면은 처음에 굉장히 좋은데, 뭐 쇠스랑을 못 찾으면은 뭐 사실은 좀 힘들죠? 네, 한번 빠른 가속으로. 어, 문 부셨네. 그럼 바로 싸워줘야지. 야, 문 부쉈는데 왜, 응? 문을 부셨는데 왜 창문으로 넘어올라 그래? 네, 여기 아무도 없지. 그리고 창은 모션이 또 다른 게 있는데, 그 전력 질주를, 아, 전력 질주를 하면은, 아, 전력 질주 오랜만에 하려니까 처음 하네. 전력 질주를 하면은 이렇게 모션이 떠요. 그러면 이렇게 일격 모션이 돼요. 그냥 달려가는 그 가속 그대로 박아버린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체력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경직도 있어. 그래갖고 이거 쓰면 안 돼요. 좀비가 많을 때는. 좀 쉬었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동을 할게요. 넘어오겠지? 좀 멍청한가? 인공지능이 떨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좀비들이 유노, 유독 창문에 좀 집착을 하게끔 패치가 된 것 같아요. 좀 그래갖고 다 부셔놔 창문을 좀비들이. 그건 좀 안 좋게 변했어요. 어, 지금 네, 좀비가 또 오고 있어요. 네. 창은, 창은 두 마리밖에 공격을 못하나? 네. 도끼는 세 마리 공격 가능한데. 자, 좋아요. 아무튼. 어, 일어나지 마. 창은 이렇게 일격 모션이 좀 강한 경향이 있어서 굳이 머리를 안 찔러도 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빠져 있는 경우는. 담배는 펴줄게요. 왜냐면 무기 내구도가 낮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명중률하고 공격력이 낮아지는 그런 거는 최대한 없애야 돼요. 좀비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쵸? 뒤에서 오고 있었어요. 아주 졸렬하게 어, 뒤치기를 하려고. 네, 좋습니다.
콕. 멋있죠? 창은? 네, 일격. 이게 좀 다른 무기와 다른 점이죠? 일격 모션 뜨면은 뭔가 시원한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시원시원한 건 도끼가 제일 시원시원하죠? 한번 딱 휘둘렀는데 크리티컬 떠, 뜨는 소리 듣, 들리면서 좀비가 한 방에 죽는, 그게 사실은 도끼가 제일 간지가 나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좋습니다. 네. 이 귀여우는 좀비들은 가, 그냥 가볍게 이렇게 콕 찔러주면 돼요. 근데 이게 위험한 게 창은 공격 시도하려는 그 일격 모션 시도하려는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몹이랑 좀비가 같이 기어올 때, 걸어올 때 기어오는 좀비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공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물리는 거야. 거리가, 거리 조절 되게 잘해야 돼요, 창은. 네. 네, 좋습니다. 창이 크리티컬 뜰 확률이 높아갖고 레벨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한 방 컷 뜨는 경우가 많아요. 창 레벨 얼마나 올랐지? 어, 많이 좀 올랐으면 좋겠다. 네, 좋습니다. 어, 지금 창 벌써 부셔졌죠? 부셔진 창을 이제 버리고 다시 이제 착용을 해줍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한 오십 마리 잡았나? 네. 이게 창이 잘 쓰면 되게 좋아요. 레벨이, 그 도끼, 도끼도 레벨이 일 레벨 전에는 막 한 방 컷 안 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창은 한 방 컷이 되게 잘 떠요. 어? 아이고. 어, 지쳤네. 네, 좋아요. 그 차분, 차분, 차분하게 잡다 보면은, 그 좀비가 막 주위에 많을, 이렇게 많을 때는 찌르는 모션 안 해요. 그거, 그건 좀 안심하셔도 돼요. 네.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 바닥에 있는 애도 공격할 때. 네. 아이고, 부셔졌다. 자.
창, 창 쓰실 때는 기어오는 좀비가 있으면은 공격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찔, 찔러요, 바닥을. 네. 좋습니다. 콕콕. 네, 좋습니다. 좋아요. 어, 좀비 좀 많다. 이길 수 있, 가능하죠, 이런 거는? 거리 조절만 잘하면 돼요. 네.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해야 돼요. 창, 창 끼고 있을 때는 바닥에 있는 좀비 제일 조심해야 돼요. 그 찌른 모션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창은 거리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창 올랐다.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좀비가 걸어오는 좀비가 더 넘어와 있을 때 공격을 해야 돼요. 창은 이제 찌르면 되죠. 네, 좋습니다. 찌름, 콕. 내구도가 틈틈이 내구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창은. 어, 이제 좀 갈아 낄 때가 됐죠. 자, 이제 사나이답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사나이다운 행동 평가 항목이 있어요. 이 좀비가 근처에 있을 때 여유 있게 먹으면서 도발하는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바로 이제 사나이 평가 항목이에요. 네, 좋습니다. 창 레벨이 지금 이 레벨. 콕, 콕, 콕. 죽어. 네, 부셔졌죠? 그러면은 양손 착용해주고 등 뒤에 하나 매주고, 그리고 창은, 아니, 아니지, 버려주고, 네, 콕. 좋아요. 어, 지쳤다.
그럼 좀 앉아서 쉬다 갈게요. 네. 좀 올라가다 보면은, 네. 콕, 콕, 콕. 한 방 컷. 네, 좋습니다. 어, 부셔졌다. 네. 좀비가 많아도 뭐 그렇게 상관은 없어요. 지치지만 않으면은 창은 원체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쉽게 제낄 수 있죠. 아, 이거 좀 위험하겠다, 이거는. 네. 자, 여유있게 하다 보면은 다 제낄 수 있죠. 아이고. 어딜, 네, 일어나봐. 일어나, 일어나. 컷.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창도. 내구도 문제만 좀 어떻게 해결되면은 정말 좋은 무기 같은데. 콕, 콕. 네, 이런 건, 좀보이드는 창 쓸 때는 항상 거리를 되게, 거리하고 위치를 되게 잘 잡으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콕. 어, 만약에 인벤토리 무게가 좀 여유가 있다면은 창 쓰시는 거 되게 좋아요. 어, 지쳤다. 일어나지 마. 네, 좋습니다. 그리고 사나이 평강목에 있는 거. 창문은 부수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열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자, 진화뽕 하나를 왼-, 왼쪽 벨트에 끼워줍니다. 창문은 부수고 들어가야 됩니다. 다 놓고 왔지? 네, 좋아요. 이게 사나이 평강목. 창문은 부수고 들어간다. 네. 창문이, 창문이, 그, 어, 위에서도 오네. 네. 좋습니다. 네. 콕. 한번 와봐. 어, 네. 어, 이거 좀비가 좀 많다. 자, 이거 사나이 평강목. 담배 피우기. 좀비가 근처에 있을 때 담배 피우는 게 이게 평강목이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담배 피우면서 도발하는 거죠. 좋습니다. 콕.
그리고 좋아요. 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바닥에 있는 괜히 찌른, 찌른 모션 할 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창이. 이것 때문에 사실 창을, 창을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 찌른 모션 때문에. 네, 괜찮아요. 여유 있습니다. 네. 좀비야 뭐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니니까. 소방서 한번 가볼까요? 소방서에서 대충 한번 쉬었다가 한번. 음. 자, 컷. 네, 좋습니다. 어, 어, 좀비가 좀 많네. 근데 이게 지쳤어도 이 정도는 가쁘네요. 일단 일격, 일격, 일격. 일격이 되게 잘 떠요, 창은. 네, 좋습니다. 일어나지 마. 좋습니다. 컷, 컷. 아이고, 부셔졌다. 이 창이 두 개 남았어요. 이게 근데 지금 문제가 마을을 다 털어봤는데 도끼하고 발전기 그 책이 없어요, 지금. 그래갖고 아, 좀 속상한데 다른 마을 진짜 가야 돼요. 네. 좋습니다. 이런 거 갖다 뭐 긴장을 하고 그러냐. 네. 당황하지 말고 나의 전투력을 믿고. 네, 이제 창 등에 있는 거 하나 남았죠?
네, 좋습니다. 이 하나로 얼마나 잡을 수 있을까? 편의성에 대해서, 편의성은 되게 패치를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아이고. 자, 천천히 하면 됩니다. 어? 이번에 밟아 죽이는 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최대한 창을 쥐어 짜서 쓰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빨리, 좋아요. 어디야? 음. 콕. 일단 다 죽이고 칼인지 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콕. 콕. 어. 어, 위험했어요, 이번에. 어, 부셔졌다. 자, 잠깐만. 창을 지금 제가 아까 사백구십사 마리였나요? 거의 한 삼백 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아요. 음, 일단 이거는 몇 마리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니까 자막으로 대충 설명할 거고, 네, 지금 대충 설명할 거예요. 왜냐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요. 네. 일단 이거는 몽둥이로 때려 잡아야죠. 뭐 어떻게. 네. 좋아요. 나 이거, 나 이거 끼고 싶어. 네, 좋아요. 아씨, 나씨, 좀 멘트 좀 하게, 어? 엔딩 멘트 좀 하게 좀 도와줘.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 이제, 아우씨, 야, 씨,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나 엔딩 멘트 해야 돼. 어? 정리를 해야 된다고. 네. 일단은 앉아서 쉬고. 네. 그래서 지금 좀비를 보면은 아까 사백 몇 마리였지? 거의 삼백 마리 가까이 잡았잖아요. 창 한 마리로, 창 하나로 거의 삼십 마리 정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목공, 아, 물건 관리 레벨이 한 오 레벨 되고 창이 이 레벨인데 그래도 좀 만족스럽죠? 보통 밀, 밀대가 보통 한 삼십 마리 정도 잡는 것 같으니까 이거는 보면은 창 레벨이 좀 어느 정도 되고 물건 관리가 좀 많이 올라가면은 효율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오늘도 역시 조용한 발걸음, 은밀한 움직임, 조준, 이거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역시 사나이 다웠다, 이렇게 결정할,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